문재인 대통령 임기 중 GDP 대비 국가채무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초과해 국가 빚이 천조를 넘어설 것으로 정부가 예측했습니다. 현 정부는 육백육십 조의 국가채무를 받아 천조를 넘겨 오 년간 나라 빚이 오십 퍼센트 넘는 증가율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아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관련해 지난 일 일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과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사 국가재정운용계획을 국무회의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정부는 내년도 예산을 코로나십구 등으로 인한 확장재정 기조를 유지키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은 올해 본예산 규모보다 팔 점 오 퍼센트 늘어났고 삼 차 추경 예산 규모보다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규모로 오백오십오조 팔천억 원인데요. 이에 반해 총수입은 사백팔십삼조 원 규모로 국가재정의 적자가 불가피하고 이를 국채로 충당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같은 확장재정 결과로 국가채무는 구백사십오조 원까지 불어나고 GDP 대비 국가채무 비율은 사십육 점 칠 퍼센트까지 치솟을 전망입니다. 또한 수입을 고려하지 않은 채 총지출을 늘리면 재정 건전성이 절망적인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우려 섞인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재정 건전성 악화는 우리나라 국가신용등급 하향 조정을 포함한 대외 신인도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 이유인데요. 정부가 반복적으로 주장하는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회원국 중 국가채무 비율이 낮은 편이라는 내용에 대해서도 일각에서는 빚도 오이시디 수준에 맞춰야 되는 것인지 의문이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관계자는 본지에 국내외 경제 상황이 핑크빛 전망이 전혀 예측되지 않고 있고 불확실성이 너무 강해 웅크리고 기다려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 선동 수준의 규제, 선제 등의 단어로 재정을 확대하고 있는데 이는 단순히 말하면 현 정부가 빚을 내서 돈을 풀어 비판에서 자유롭겠다는 단순한 발상이라며 문정부는 재정 마지노선 사십 퍼센트가 대통령 말 한마디에 무너질 정도로 나라 빚에 대한 인식이 너무 가볍다. 정부가 제시하는 경상성장률은 실현되기 힘들고 바람이고 목표일 뿐인데 이를 기준으로 내년 예산과 중장기 재정운용 계획을 만드는 현 정부는 낭만적 경제관념라는 단어로밖에 설명할 길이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강성진 고려대학교 경제학과 교수는 본지와 통화에서 현 정부가 출발할 때 받은 육백육십 조의 채무는 우리나라가 만들어지고 현재까지 만들어진 빚이다. 현 정부 오 년 동안 천조까지 나라 빚을 늘린다는 것은 생각해 볼 문제. 이는 다음 정부나 다음 세대에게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 분명하다라며 또 국가 채무는 꼭 필요하고 어려울 때 늘려야 한다라고 의견을 냈습니다.